음, 오늘은 제가 주방에서 사용하는 친환경 수세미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먼저 이거는 레데커라는 독일 회사에서 판매하는 vegetable brush인데요. 이게 돈모랑 종려나무를 소재로 해서 만든 친환경 브러쉬예요. 그냥 보면 잘 모르겠지만 만져보면 굉장히 힘이 있고 빳빳해서 당근이나 감자 이런 뿌리채소 흙 닦을 적에도 되게 좋고, 그리고 어, 스텐 팬이나 그릇에 찌든 때 같은 걸 닦아낼 적에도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브러쉬입니다. 그 다음엔 이거는 삼베로 만든 삼베 수세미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플라스틱 어, 수세미나 철수세미 같은 거는 계속 쓰다 보면 닳아 없어지잖아요. 그게 결국에는 미세 플라스틱으로 강이랑 바다로 흘러가서 물고기를 아프게 하고 우리 바다를 오염시키는 주범이에요. 그래서 그런 플라스틱 수세미 대신에 저는 이 삼베 수세미를 사용하는데요. 이 수세미는 음, 세제 없이 닦아도 아주 그릇이 깨끗이 잘 닦여요. 대신에 기름때 같은 거는 어, 키친타올로 살짝 닦아내고 하면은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다 보면은 구멍이 나, 나는데 음, 구멍이 난 수세미들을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꼬매서 걸레로 써도 아주 아주 좋아요. 그다음 이거는 우리가 많이 아는 진짜 수세미 나무로 만, 수세미 열매로 만든 수세미예요. 음, 이것도 수세, 처음에 설거지할 적에 상당히 좋지만 대신에 아무래도 천연 소재라서 잘 이렇게 음, 해지는 경우가 있어요.